안녕하세요. 오늘도 갈라디아서 암송 시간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이십구 절 말씀 같이 암송할 텐데 이십오 절부터 복습합니다. 이 하갈은 아라비아에 있는 시내산으로서 지금 있는 예루살렘과 같은 곳이니 그가 그 자녀들과 더불어 종노릇하고, 이 하갈은 아라비아에 있는 시내산으로서 지금 있는 예루살렘과 같은 곳이니 그가 그 자녀들과 더불어 종노릇하고. 이십육 절입니다. 오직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자유자니 곧 우리 어머니라. 오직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자유자니 곧 우리 어머니라. 이십칠 절입니다. 기록된 바 잉태하지 못한 자여 즐거워하라. 산고를 모르는 자여 소리질러 외치라. 이는 홀로 사는 자의 자녀가 남편 있는 자의 자녀보다 많음이라 하였으니. 기록된 바 잉태하지 못한 자여 즐거워하라. 산고를 모르는 자여 소리질러 외치라. 이는 홀로 사는 자의 자녀가 남편 있는 자의 자녀보다 많음이라 하였으니. 이십팔 절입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라. 형제들아 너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라. 이십구 절입니다. 그러나 그때의 육체를 따라, 그러나 그때의 육체를 따라, 그러나 그때의 육체를 따라. 그 다음 마디입니다. 난 자가, 난 자가, 난 자가. 처음부터 갑니다. 그러나 그때의 육체를 따라 난 자가, 그러나 그때, 그때의 육체를 따라 난 자가. 그 다음 마디입니다. 성령을 따라 난 자를, 성령을 따라 난 자를, 성령을 따라 난 자를. 자, 처음부터 갑니다. 그러나 그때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그 다음 마디입니다. 박해한 것 같이, 박해한 것 같이, 박해한 것 같이. 그 다음 마디입니다. 이제도 그러하도다. 이제도 그러하도다. 이제도 그러하도다. 성령을 따라부터 갑니다. 성령을 따라 난 자를 박해한 것 같이 이제도 그러하도다. 처음부터 갑니다. 그러나 그때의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박해한 것 같이 이제도 그러하도다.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 아멘. 여러분 어떤 부분이 마음에 와닿으십니까? 음, 저는 육, 성령을 따라 난 자를 박해한 것 같이라는 부분이 마음에 와닿습니다. 예, 성령을 따라 난 자가 박해를 받게 된다는 겁니다. 어떤 그 교회 안에서도 육체를 따라 율법적인 그런 신앙을 가진 사람들에 의해서 성령을 따라 난 자가 박해를 받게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예, 바울도 그런 어려움을 겪었고요. 그래서 복음은 그만큼 변질되기 쉽다는 겁니다. 예, 바울이 계속해서 노력했던 것이 복음이 변질되지 않는 것이었는데요.
그래서 어쩌면 구원받을 사람이 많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정말 내가 받은 그 복음, 그것을 순수하게 지켜내는 것, 그것이 참 중요한 겁니다. 네, 그래서 정말 그 십자가가 나에게 여전히 은혜가 되고 있는지, 그 십자가 부활에 대한 그 믿음, 그리고 내 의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의를 찬양하고 높이고자 하는 그 마음이 여전히 내 안에 있는지, 정말 그것을 통해서 내가 성결한 삶을 성령님과 동행하면서 이뤄나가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잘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어느 순간 내 믿음이 나도 모르게 이렇게 변질되고, 어, 그렇게 신앙이 주님, 주님께 뿌리내린 신앙이 아니라 그런 죄에게 뿌리내린 신앙으로 나도 모르게 그렇게 미혹될 수 있다는 것, 우리가 스스로 깨닫고 경계해야 하겠습니다. 오늘도 성령 안에서 정말 복음, 나에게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 복음, 다시 한번 그 복음 위에 굳게 서는, 그 복음 앞에 서는 시간 되시길 축복합니다. 한 주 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